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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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걸어야겠다 이제. 아, 너무 힘들다. 오늘 좀 걷자. 아, 힘들어. 오. 그래도 miracle morning은 계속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한 일곱 시쯤 된 것 같고 다섯 시 반에 맨날 잘 일어나고 있고요. 자, 아무리 늦어도 한 여덟 시에 일어난 적이 한 두 번 정도 있었고, 달리기도 일주일에 다섯 번 이상 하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고, 이 아침 루틴은 되게 잘 지켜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잘 지내셨습니까, 여러분? 뭐하고 지냈었어요? <laughs> 저는 생각보다 너무 큰 일들이 많고 해가지고 이 집안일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영상을 늦게 올려서 죄송합니다. 열심히 하겠다고 했는데 <laughs> 아무튼 잘 지내셨습니까, 여러분? 오늘 좀 근황을 좀 토크를 좀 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지만 먼저 밥부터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브런치 약속이 있어가지고 키스에서 사주는 밥이에요.
아까 인사만 했어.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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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계신 분이 한섬 사장, 사장님이십니다. 바지 사장님도 오셨네.
고맙습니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에요? 어떻게 하실 생각이에요, 그분은?
뭘 어떻게 선처했다니까 그냥.
저 신발 찾았대. 와디가 마스야드 잊어버렸었는데 신발 찾았대.
To this table and to all the stories yet to come. 건배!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버에서.
감사드립니다.
아니 아니요. 이거 카메라 얘기해야죠. <laughs> 키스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았던 거는 치즈버거 조그만 거 맛있었고 샌드위치 맛있었고, 지금 배가 터질 것 같습니다.
음.
너무 많이 먹었어요. 단체 사진 찍는데 너 거다 먹어라. Let's go. 키스가 성수동에 생긴 지 일 주년이 됐다고 해서 키스 돌잔치라는 이름으로 지금 식사를 초대를 받은 거고요. 그리고 제가 갔었던 식당이 샤델스라는 식당이거든요. 그게 삼 층, 키스 삼 층에 있는데 거기에 은근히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거기가 분위기가 되게 좋고 샐러드가 되게 맛있고 뭐 오믈렛 팔고 무엇보다 거기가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사진 되게 잘 나오고 자연채광 쫙 돼가지고 사진 되게 잘 나오고 데이트 같은 거 할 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 층에 그 아이스크림 팔잖아요, 키스에서. 그것도 되게 맛있는데 은근히 거기가 사람이 없어. 그래서 성수동 가면 저는 꼭 가는 코스긴 합니다. 어떻게 사이즈를. 제가 인터넷 돌아다니다가 이 짤을 봤어요. 이 제목이 뭐냐면은 사십 대가 인생 하드 모드 시작인 이유라는 짤인데, 그 이유가 일 번 체력 디버프 걸림, 이 번 부모 아프기 시작, 삼 번 애들 초등학교 들어감, 사 번 회사에서 위아래로 치이기 시작함, 오 번 이때부터 잘리면 받아주는 거. 이게 제가 이번 주에 굉장히 이런 거를 많이 느낀 한 주였습니다. 제가 나이가 마흔일곱 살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으로 따지면 마흔다섯 살이고 이번 구월에 이제 마흔육 세가 되고, 저의 장인어른이, 그러니까 저희 와이프의 아빠죠. 그러니까 굉장히 가까운 분이 돌아가셨습니다. 이 영상을 안 올리고 제가 하는 동안에 제가 사위이기 때문에 상주로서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그래서 제가 열심히 하겠다고 했는데 한동안 안 보였었던 그게 가장 큰 이유고요. 저는 아무래도 장인어른이니까 우리 와이프의 아버지시니까 그렇게 가깝진 않았지만 우리 와이프는 아버지를 보낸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 장모님은 사랑하는 남편을 잃어버린 거니까, 제가 이거를 그런 상황이, 저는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는 아주 잘, 건강하게 잘 계시지만 그런 상황이 되어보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냥 저는 상상만 할 뿐이죠. 그 상실의 아픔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얼마나 그 상실감이 크고, 특히나 우리 장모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제 입장으로 봤을 때 우리 와이프가 죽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내가 상황을 치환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아, 그 너무 제가 좀 가슴이 아프고, 이게 갑자기 좀 돌아가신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좀 아프셨는데 그래도 좀 갑작스러운 일이었어서 우리 가족에게 있어서 좀 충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영상을 올리는 감히 그런 생각조차 할 수 없었고, 그러니까 막 그런 생각이 더, 저도 되게 들더라고요. 이제는 슬슬 이런 이별들을 준비를 조금 마음적으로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거 우리가 알고는 있지만 이런 일들이 닥치고 내가 여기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사실을 되게 느꼈었던, 그 약간 되게 무력했던 그런 시간을 조금 보냈어요, 저는. 두 번째는 제가 건강검진을 받았거든요. 근데 건강, 이게 별, 이거는 별일은 아닙니다. 놀라지 마시고, 제가 건강검진을 받, <laughs> 받았는데 신장 백팔십육, 체중 팔십사, 비만도가 지금 백구 퍼센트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보니까 <laughs> 이게 이 경도 비만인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너무 충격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거 나온 이후로 계속 지금 달리기를 열심히 하는 이유가 바로 그렇고, 그리고 여기는 없나? 제가 위내시경을 했는데 여기 이렇게 길게 써 있죠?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진 않겠지만은 위에 결론적으로 말씀드렸을 때 위에 지금 제가 뭐가 있대요. 그래서 그 종양 같은 게 있는데 그 종양이 좀 크기가 크대. 근데 그게 원래 그 내시경 할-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 넣어가지고 조그만 종양들은 이렇게 잘라내잖아. 근데 이 종양은 위가 이렇게 소화할 수 있는 그 막이 하나 있고 그 안, 막 안에 종양이 있는데 그게 뭐 한 크게 좀 큰 종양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제가 저번 주에 이제 가서 정밀 검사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의사 선생님 하시는 말씀 뭐냐면 종양의 크기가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일 경우에는 수술을 해야 되는데 그 부위에 있기 때문에 이게 열어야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정말 배를 째고 이거를 수술을 해야 될 수 있고, 만약에 이십오 센티미터보다 작으면 그냥 넘어간다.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그게, 그 결과가 이번 주 금요일에 나옵니다. 근데 제가 신체적으로 뭐 아프다든지 피로 더 하다든지 이런 거는 없거든요. 오히려 컨디션이 요즘에 좋으면 좋았지 그렇지는 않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합니다. 크게 걱정은 안 하는데 만약에 그게 종양이 크기가 커가지고 배를 째고 수술을 하게 되면 제가 못해도 진짜 일주일은 누워 있어야 되고 한, 뭐 한 달간은 제대로 활동을 못 할 텐데, 안 그래도 이십 대가 아니라 사십 대라서 활동력도 떨어지고 체력도 떨어져 있는 상황에 한 달을 뭐 그냥 예를 들어서 운동도 못 하고 그냥 그렇게 지낸다고 했을 때 닥쳐올 비용들. <laughs> 그게 이제 옛날에는 이제 집에서 아프면은 엄마 아빠가 있으니까 엄마 아빠가 다 그냥 돈도 내주고 그냥 생계를 처-, 책임을 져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냥 그냥 돌아가는데, 지금은 제가 일을 안 하면 안 되니까요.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서 엄청난 데미지가 올 수 있는 그런 거죠. 근데 뭐 물론 심각하지 않았으면 좋긴 하겠지만, 예. 제가 굳이 이렇게 영상에서 저의 이런 내밀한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어디도 조명을 안 해, 안, 못 받는 가장 지금 그런 세대긴 해요. 사십 대 중반부터 오십 대 초반까지, 아예 이제 더 나이 드신 분들은 티비 틀면은 맨날 건강 프로그램 같은 트로트도 있고 뭐 한데, 우리 나이대가 진짜 딱 향유할 만한 문화가 없고 뭔가 공감대를 형성할 만한 자리가 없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거든요, 저는. 그리고 이런 일을 겪고 인생에서 이런 페이지에 있는 게 나만 아닐 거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제 다 각각 다 이제 인생을 이 정도 살다 보면은 어느 부분에서 한 군데라도 정상적으로 돌아가지 않는 부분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니다.
다 각자의 이런 그런 부분들이 있다. 이 제목이 되게 재밌어요. 사십 대부터 인생 재밌어지는 이유입니다. 그 이런 약간 하드 모드들의 약간 제한들이 걸리면서 더 재밌어질 수 있는 거니까요. 예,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바꿀 수는 없는 거고 그 현상에 대해서 우리가 받아들이는 자세를 바꾸고 인식을 바꿔야지 해피하게 살 수 있는 거 <laughs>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힘을 냅시다. 동년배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합시다.
아, 여긴 좌, 좌회전이 안 되는구나.
저기긴 해.
저기죠.
저기야, 저기. 아, 이, 이, 거기가 아닌가?
어디요?
그 스투시 사거리 맞잖아.
맞죠?
맞지, 맞지? 네. 그래서 우린 지금 스투시 예전에 있었던 그 사거리 있잖아요. 거기에 아디다스 오리지널스가 플래그십 스토어를 오픈한다고 해서 거기를 가고 있습니다. 초청을 받아서 가고 있는데 사실상 저의 거기 가는 가장 큰 목표는 아디제로라는 그 러닝화. 제가 러닝을 하기 때문에 그게 항상 궁금했는데 초청 받은 김에 가서 좀 사보려고 합니다. 있으면. 그리고 깎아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깎아주지 않을까? 이렇게 해놨네. 예쁘네요. 아디제로 비싼가?
정식 오픈은 십삼 일이어가지고 네, 선구매 가능하십니다.
십삼 일. 아, 그렇다고 합니다. 네네네.
<laughs> 저 나오나요?
살게요. 오늘 좀 깎아주십니까?
아, 그거는
<laughs> 그건 안 돼요.
아, 죄송하지만
이게 되게 여기서밖에 없는
그쵸, 와이 쓰리죠.
아디제로는 없나요? 저 그거 사러 왔는데요.
아디제로 여기 오리, 오리지널스.
아!
여기는 오리지널스 플래그십.
들으셨겠지만 실패. <laughs> 실패. 아, 어, 이건데. 여기, 여기는 오리지널스라서 그 조, 러닝 같은 건 퍼포먼스 모델이라 여기가 없었습니다. 근데 장점이 여기가 와이 쓰리, 스포티앤리치 그런 모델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진짜 실착해 볼 수 있는 그런 매장인 것 같습니다. 어땠습니까?
정신 없었습니다. <laughs>
정신없긴 했어.
는 저희 매장에 구십오 사이즈 하나 있으시고요.
아, 네네.
삼백 사이즈까지 같이 보시려면은 강남 브랜드 센터 전화 한번 해보시고.
이백구십오랑 삼백이랑 둘 다 있는데 한번 전화해보고 가래요.
어떻게 할까? 응.
여기가 더 확률이 더 높을 수도 있다고 하...
비싼 거 사야 되냐?
근데 한번 갈 때 제대로 가는 거죠.
아니 갑자기 이 브이로그는 이상하게 되어가고 있는데 <laughs> 애초에 이렇게 시작한 브이로그 아닌데 뭐 이게 브이로그의 맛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구십오, 삼백 있긴 한데 라스트 재고라서 구매 원하시면 빠르게 방문해 주셔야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Go go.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
Waking up like every day, a smile upon my face. I just wanna be with you tonight and take a walk in L A.
도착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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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Do you wanna come and do it right?
나 저거 아니냐?
I think I wanna get high.
운동화?
I
Situation update입니다. 저 이십만 원짜리도 지금 구십오가 있다는 게 발견됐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은 다르네요. 제가 두 개 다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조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구매했습니다. 아, 샀습니다. 근데 싼 거는 사이즈가 이게 작아서 큰 걸 사야 됐기 때문에 비싼 걸 살 수밖에 없었고, 매일 뛰는 러너로서의 full 리뷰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커다란 종괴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결론적으로 총 전체적으로 검사했을 때는 뚜렷한 네네네 종괴는 보이지 않는다.
초음파 씨티를 보니까 네네네.
네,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지금 결과 나왔거든요. 다행히 괜찮다고 합니다. 이게 장기가 눌려가지고 위가 이렇게 접힐 때 이렇게 튀어나올 수, 튀어나와 보일 수가 있대요. 클린하다고 합니다. 하...